십팔 번의 무한급수 문제는 거의 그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경우들입니다. 무한 등비급수 문제인데 우선 뜻이 뭔가를 보겠습니다. 이러한 정팔각형이 있을 때 정팔각형에서 제일 바깥의 면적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정팔각형과 같은 모양 이 안에 하나 더 있습니다. 그 안에 있는 정팔각형 모양이 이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초록색을 한 면적과 이 면적과 요 안에 이 파란색을 한 면적의 비가 대략 어떻게 되느냐. 먼저 눈으로 봅니다. 눈으로 봤었을 때 우선 이 길이가 일이라고 했을 때 요 안에 똑같이 생긴 같은 모양의 정팔각형이 있는데 그 정팔각형의 길이가 대략 이걸 일이라고 놓게 되게 되면은 반보다는 조금 더 작으니까 한 영 점 사 정도. 그러면은 이 면적은 영 점 사의 자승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됐었을 때 그러면 이 안에 또 팔각형이 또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정팔각형이 또 있을 때 그 면적을 보게 되게 되면은 요 안에 요 면적은 계속해서 거기에 대략 영 점 사의 자승이니까 대략 영 점 일육 이 정도가 되날 것입니다. 그래서 한 세 번만 하더라도 거의 여기서 새롭게 나오는 결과들은 매우 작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초록색 면적과 요 면적들을 합친 것을 우리가 세 번까지 했다면 세 번 했는데 여러 번 한 거가 여러 번 해서 백 번까지 했었을 때 세 번째나 백 번째나 결과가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문제에 있어서는 이런 게 아주 커졌었을 때, 뭐 천 정도 됐었을 때 값을 구하라는. 근데 이런 문제는 우리가 쉽게 풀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영 점 일육씩 쭉 더해가는 문제라면은 이 문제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초기 값에다가 일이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R 있고 등비에 B가 같다 하는 등비가 여기서는 대략 영 점 일육 정도가 되겠고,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가 초기 값에서 이거를 다 더한 것은 일 마이너스 R 정도 계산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우선은 닮은 꼴을 찾아야 됩니다. 그래서 닮은 꼴을 찾기 위해서 바깥의 팔각형과 안의 팔각형의 닮은 꼴을 찾습니다. 그럼 그 닮은 꼴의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를 보게 되게 되면은 제일 작은 요소는 요만하게 되는 것이 반복이 되니까 우리가 피자의 여덟, 한 토막, 두 토막, 세 토막, 네 토막에서 팔분의 일 토막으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백육십 도를 팔분의 일 토막 내니까 이 각도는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길이를 알아야 되겠고, 그래서 이 길이는 팔각형을 일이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결과가 일이 나오도록 팔각형의 원점으로부터 거리 A를 계산을 하고, 다음에 있어서는 일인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이니까 그 사십오 도를 써서 요 안에 작은 거리 B를 계산하겠습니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를 해서 요 거리가 안에 있는 팔각형의 요 길이가 계산이 되고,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바깥, 바깥에 있는 팔각형 일 안에 있는 길이를 C라고 하게 되게 되면은 그 C와의 관계는 전체 A 길이와 A 마이너스 B의 길이로서 계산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풀기 전에 대략 눈으로 봐서 계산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눈으로 보게 되었으면은 이렇게 빗금친 부분을 쭉 더해 나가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 면적의 대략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으냐면은 전체 면적의 반보다는 큽니다. 그래서 대략 눈대중으로 빗금친 부분은, 이 회색 부분은 전체 팔각형의 대략 한 영 점 칠 정도 된다. 그러면은 우리가 문제를 풀지 않고도 답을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전체 면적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일이고, 아까 요 길이를 계산을 했는데 그 길이를 계산해 보게 되면은 눈으로 보게 되면 대략 맞죠. 여기가 정팔각형이 일인데 그보다 좀 길어서 일 점 육 정도 나타나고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이 팔각형의 전체 면적은 쉽게 계산할 수 있는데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요 조각 하나를 계산해서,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팔각형의 면적 분의 회색의 면적이 대략 영 점 눈으로 봤을 때 한 칠 정도 된다. 그러면은 정팔각형 면적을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어, 자세한 계산은 조금 이따 우리가 보겠지만은 대략 어느 정도 되냐면 정팔각형 면적이 수치적으로 한 사 점 팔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답을 쭉 보게 되게 되면은 여기가 영 점 칠 정도가 되게 되면은 그 답이 대략 한 삼 점 사가 나와야 됩니다. 이렇게 돼서 눈으로 대충 봐서 이 눈으로 본 결과가 회색의 면적이 전체 면적의 영 점 칠이다. 그럼 전체 팔각형의 면적이 이 정도니까 답을 대략 한두 개 정도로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답을 보게 되면은 답이 쭉 나와 있는데, 이렇게 나와 있는데 수치를 우리가 대입을 해보게 되면은 그것이 삼 점 사 정도, 삼 점 팔 정도, 사 점 사 정도, 오 점 이 정도, 정팔각형의 면적이 사 점 팔인데 그것보다 클 수는 없죠. 그래서 처음부터 이건 답이 아니고 이건 너무 근처이기 때문에 해서 대략 이 둘 중에 하나로 답이 국한이 됩니다. 그러면은 벌써 맞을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게. 다음 이 초기 값이 어떻게 다음으로 넘어가는가 하는 관계가 있습니다. 관계의 핵심은 엔 마이너스 일에서 길이가 n으로 어떻게 되느냐. 이것이 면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여기에 square가 들어가겠고 길이인 경우에 있어서는 그대로 길이로 나타나겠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몇 개 생기느냐. 여기 보게 되면은 두 개가 생겨 있고 여기에는 이런 패턴이 하나가 생겨 있고 여기에는 이런 패턴이 네 개가 생겨 있습니다. 그래서 몇 개가 생겨나느냐 하는 요소로 주어집니다. 즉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는 지문을 읽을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. 왜 그런가 같이 보겠습니다. 두 개 오른쪽의 문제에서는 영역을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같은 내용을 나타내고 있고 무엇 무엇 해서 얻은 그림을 알 투, 무엇 무엇 해서 영역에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그림 이, 그 다음 여기를 보시면은 과정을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, 과정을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, 구하고자 하는 것은 limit 에스엔의 값은 같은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지문이 길더라도 문제에서 초기 조건을 갖고 두 그림과의 관계, 길이 관계 몇 번 반복되는가를 보면 됩니다. 우선 초기 면적을 보면 초기 면적은 요 면적을 계산하는 거니까 요 길이를 R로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혹은 이 일, 일이니까 일, 일, 각도는 파이 over 사 그래서 각도가 사인 파이 over 사, 이분의 일. 이것이 몇 개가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있죠. 그래서 여덟 개 이렇게 써서 이걸 계산을 해주게 되면 사 나누기 square 이렇게 됩니다. 관계를 보게 되면 이게 그 다음 번째 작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일 대 빨간 요 선을, 요 선을 우리가 A, 그 다음 요 선을 B, 그 다음 요거를 우리가 C라고 부르죠. 그러면은 B는 금방 나오는데 우선 A는 여기가 일이가 되어야 되니까 양변을 해야 돼서 A 자승, A 자승 코사인 법칙이니까 두 배의 A 자승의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일 자승. 그래서 여기서 A는 여기 일 over square root 투 줘서 square root 투가 되니까 일 나누기 여기 두 배가 되고 square root 투가 돼서 A는 이것의 square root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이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T라고 부르겠습니다. T는 이게 둘이 잠깐 나타나니까 이의 약자로서 우리가 이렇게 보겠습니다. T, 이렇게 T는 어떻게 정의되냐면 이 마이너스 수치를 보는 게 필요하니까 이 빼기 일 점 사니까 약 영 점 육 정도입니다. 수치를 보는 것은 계산이 틀리는가 안 틀리는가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B를 보면은 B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일 자승, 일 자승, 그 다음 두 배의 일 자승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B자승이기 때문에 B는 이에서 square root 투를 뺀 것이 되고 그것의 square root 투가 되기 때문에 square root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관계는 여기서 길이 관계는 금방 구할 수 있는데 길이 관계는 C 나누기 일이 되고 C 나누기 일은 A에서 B를 빼가지고 A로 나눠준 것과 같은데, A는 우리가 여기서 봤듯이 원 over square root t라고 하는 변수를 우리가 써줬고, B는 square root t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 쉽게 정리해서 일 마이너스 이걸 빼놨었으니까 t, 이러한 식으로 주어집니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면적이기 때문에 길이에서 면적으로 가려고 되면 square를 취해줘야 되죠. 그래서 면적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것의 square가 되고, 이것의 square는 일 더하기 t의 자승, t의 자승이니까 이걸 자승을 취해주게 되면은 사 플러스 이 두 배의 square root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square root 이의 자승돼서 square root 이에서 일을 뺀 것의 자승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 더하기 이에 삼 빼기 이 square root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러한 것이 몇 개가 있냐면은 여기 하나 안에 생기기 때문에 몇 개는 여기서 한 개입니다. 그래서 합을 취해주게 되면은 초기가 있고 일 더하기 몇 개, 한 개, 면적은 자승을 취하니까 삼의 이의 square root 다다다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분모로 들어가서 일 빼기 삼 빼기 이 square root 이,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 주게 되면 정리해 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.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가 돼서 여기서 나타나는 것은 이를 공통으로 빼주게 되면 square root 이 빼기 일이 되고, 여기서 square root 이가 나와서 여기 이가 되고 square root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
이, 이 지워지고 square root 이가 되고, 그 다음 분모가 square root 이 빼기 일, 그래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일이 되고 위에 올라가서 플러스 square root 이 이거는 답이 나오겠습니다.